심화유형 두 번째 내용이에요. 톱니수에 따른 회전수의 비 알아보기라고 얘기했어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 두 톱니바퀴 가와 나가 있습니다. 가의 톱니는 20개, 나의 톱니는 16개. 톱니바퀴 가와 나의 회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세요. 그러면 회전수의 비는요, 톱니수의 비를 반대로 생각해 주면 돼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톱니가 많은 애보다 톱니가 적은 애가 더 빨리빨리 돌아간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두 톱니바퀴는 한 개씩 맞물려 돌아가요. 따라서 서로 맞물린 전체 톱니수는 같습니다. 그렇다면 톱니수의 비가 세모 대 네모인 두 톱니바퀴의 회전수의 비는 반대로 네모 대 세모로 표현해 줄 수 있는 것이죠. 톱니수의 비는 가와 나가 20대 16이에요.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전항과 후항을 4로 나눠보죠. 그럼 5대 4, 이건 톱니수의 비예요. 그러면 회전수의 비는 4대 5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림과 같이 맞물려 돌아가는 두 톱니바퀴 가와 나가 있어요. 가의 톱니가 48개, 나의 톱니는 32개. 톱니바퀴 가와 나의 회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맞물리는 전체 톱니의 수는 같잖아요. 그럼 톱니수의 비는 48대 32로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전항과 후항을 16으로 나누어 3대 2, 이건 톱니수의 비이고 회전수의 비를 구하면 2대 3 이렇게 표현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두 톱니바퀴 가와 나에서 가의 톱니가 12개, 나의 톱니는 30개. 가가 더 빨리빨리 돌아가겠네요. 톱니바퀴 가가 25바퀴 도는 동안 톱니바퀴 나는 몇 바퀴 돌까요? 톱니수의 비는 12대 30으로 6으로 전항과 후항을 나누면 2대 5 이렇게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표현할 수 있어요. 이거는 톱니수의 비고요. 그럼 회전수의 비는 어떻게 되죠? 회전수의 비는 5대 2 이렇게 가와 나의 회전수의 비는 5대 2가 됩니다. 따라서 5대 2는 가가 25바퀴 돌 때 나가 몇 바퀴를 돌까? 구하려는 것을 네모바퀴라고 하면 네모를 사용한 비례식이 만들어지죠. 따라서 5하고 네모를 곱한 것이 2하고 25를 곱한 50과 같으므로 네모는 이처럼 10이 되겠네요. 따라서 나는 10바퀴를 돈다. 이렇게 답할 수 있겠습니다.